지랄 마세요, 진짜. 그렇지. 갑시다.
아,
돈나 뭐였지? 돈나 뭐였지, 이름이?
도, 도나마틴, 도나마틴.
돈나 마틴 give us sign.
아, 저, 저, 저 욕하면, 어- 저 욕하면 어떻게 해요?
욕하면 배 때리는 거죠. 응.
아, 저 아직 방에도 안 들어갔어요.
방에도 안 들어갔다. 아니, 더, 더.
Give us, give us sign.
아, 여기 천천히 얘기하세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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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아무것도 없는데 뭐, 뭐야. <laughs> 뭐가 있어.
아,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뭐 아무것도 없는데 뭘 뭐야야. 왜 그래? 불을 켜. 켜면 되잖아.
아, 불 피울 수 있어요.
어, 왜, 어, 왜 그래, 갑자기. 돈나 마틴 give us sign.
음.
오, 나, 나, 나,
아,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어, 없는데? 아이, 뭐야, 이거.
나. Up, upstairs겠지. 주파수 들고 있어요, 선생님? 손? 손 좀 보실래요? 손? 휠, 휠. <clears throat> 그 벽에다 설치하세요. 가까이 가서 붙여요.
네.
F. 그렇지.
네, 붙였어요.
근데 잘했어. 이름을 불러야 될 거 아니야.
지, 지금 불러요?
어, 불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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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laughs> 저거 연기하는 거 같지 않아요? 아, 좀 연기하는 거 같지 않아요? 무서운 척 하는 거 같지 않아요? 왜 이렇게 다 연기 같지, 저 사람? 한탕님 무서운 거 맞죠?
아, 지금 무서워서 지금 좀 멀리서 하고 있어요.
어? 이거 찐텐이야. 뭐야? <clears throat> 자, 와서 이제 파밍할 거예요, 한탕님.
아, 네.
진짜 화내, 지금 무서운 거 맞죠, 선생님?
네.
리액션이 너무 작아서 조금. 가십시다. 칠십이 퍼센트니까 아직 공격 안 와요? 선생님.
아, 저 죄송한데 손 좀 닦고 올게요. 손, 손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손 한 번만 닦고 오면 안 돼요? 아, 제가 진짜 부탁할게요, 제발.
아, 네, 알겠어요.
아, 잠시만요.
아, 내가 혼자 갔다 올게요. 우선 손 닦고 오세요. 저 찐텐인가? 찐텐 같아요, 선생님. 저거? 덤덤인데, 저거? 아니면 진짜 무서워서, 진짜 무서워서 그런 걸 수도 있고.
Give us a sign. Where are you? Next. 이 새끼 아까 내 방 들어왔거든? 백 퍼센트? 이 새끼 아까 내 방 들어왔어.
찍는 거 뭐라고 하셨죠?
에? 에? 이 새끼 여긴가? 어, 씨발 새끼인가?
안녕하세요.
Hello? Nice to meet you. 이 새끼 뭐야? 야, 여기 내 방에 있는데? 야, 이쪽 방에 있는데? 선생님 어디 갔어? 선생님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빨리!
왜 개새!
갔어, 갔어. 뭐야?
아.
한타가 한숨 쉬지 마! 한숨 쉬지 마! 어차피 한두 판이면 끝나는 거야. 온도 없으니까. 어, 여기다! 오 단계!
어.
온도 안 낮아졌어, 거기?
네, 안 나였어요.
말도 안 돼. 너 다른 거 든 거 주파수 들어, 주파수.
나아진 거 없어요.
주파수. 여기 놓으세요.
네.
키고. 애기, 애기 귀신이다. 애기 귀신이다. 놓고, 바닥에 놓고. Give us a sign. Where are you? Show yourself. 말을 해. <laughs> 숨 쉬어. 한탁 숨 쉬어. 한탁. 이게 혼자 반응이라서 얘가 반응이 다 없어. Give us a sign. Show yourself. Where are you? 아, 이불에 꺼져. 씨. 이게 왜 죽어?
어디 어디?
끝까지 깨야 돼, 이것들. 내가 안 깨면 가만 안 둘 거야, 진짜. 이 새끼 왜 몰라? <laughs> 여기에요, 여기. 선생님, 여기에요. 여기에요! 여기!
아!
빨리 움직이는 걸 레버넌트라고
레보야? 레버넌트라고? 그렇게 안 빠르던데? 레보라고? 아니야. 레보는 아니야. 레보는 아니야.
응, 아니야.
레보라고? 아니야.
왕.
지랄 마세요, 진짜!